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디톡쇼 벌써 제 8회. 저번 주 봤죠?
네.
네.
봤죠? 내가 나왔지만 난 되게 재밌게 봤어. 밀워키 얘기한 거.
아, 이렇게.
네. 그래서 어떤 분이 우리 때문에 멘붕이 와가지고 샌딩기로 패크를 할 경우 손작업보다 결과물이 더 좋다고들 많이 하는데, 샌딩기가?
<laughs> 근데 결과물이 좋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어떤 압력을 줘가지고 그 하는 패클류는 더 당연히 결과물이 더 좋겠죠.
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그 패드가 microfiber 패드가 나와가지고 타올이 붙어있는 타올이 나와서 얘로 패크를 이렇게
네. 네.
네.
작업을 하니까 데미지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남고 작업도 빠르고.
작업도 빠르고. 저는 결과물보다는 그냥 몸이 피로도가 좀 덜하다.
아, 피로도가. 당연히 결과물이 더 좋을 수 있죠.
밀워키 샌딩기는 유막 제거용으로 사용하면 괜찮을까요? 라고 했는데, 내가 볼 때는 good.
어우, 정말 good.
패드만 잘 쓰면.
저도 정말 good. 네.
유막 제거용으로만 써도 난 솔직히 난 본전 뽑는다고 생각은 해. 예.
집에선 저게 다 제 건지 모를 거예요.
아, 이거?
집에서. <laughs>
<laughs> 이게 문제라고. <laughs>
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뭐 유튜브에 대해서 간단하게 댓글도 써주시면은요, 저희가 봐서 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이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그 셀프 세차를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? 아, 이거만큼은 절대 못 빌리고 내 거를 써야 되고 이거는 꼭 준비를 해서 가야 되는 거다.
그건 난 타월.
타올이라고 하는 우리 진
타월.
전 미트.
사장님은?
워시미트, 워시미트.
미트, 아, 워시 미트.
예, 예.
워시 미트. 아, 타올은 빌려 쓸 수 있어요, 그러면은? 타올은?
타올은 많이 보통은 주죠, 그냥. 빌려주세요 하면 이거 쓰세요.
그러니까 난 타월은 왜 그러냐면, 타월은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 세척을 해야 되잖아요. 세척을. 그러니까 그걸 빌리는 거는 난 좀 그래. 네.
나는 일단은, 나 같은 경우에도 나는 워시 미트. 나는 워시 미트. 나 미트 안 가져왔는데 미트 좀 빌려줘. 쓰세요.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휠까지 다 닦은 거야, 전부 다.
하우스를.
그 다음에 이게 적당히 이제 헹궈가지고, 아, 잘 썼습니다 하고 돌려줬어. 그럼 약간 기분이
그러면 새 거 사줘야지. <laughs> 장난해 지금?
<laughs>
<laughs> 깃방만 날아가지. 타르가 묻었다. 만약에 내가 형 걸 빌렸어.
새 거 사줘야지.
그럼 그냥 새 거 사줘야지. 그게 기본 매너죠.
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놓고 봤을 때 셀프 세차하는 데 있어서 용품을 빌릴 수도 있고 써볼 수도 있고 하는데, 기본적인 세트는 사실은 가져가야 되는 그거 아닌가.
그렇죠. 예.
그래서 이제 세차 준비물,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첫 번째가 이제 버킷.
그렇죠. 저 처음에 빨간 그 바게트 샀었어요. 다이소에서. 김장 바게트 있잖아. 빨간 거, 요만한 거.
아, <laughs> 그래.
그거 샀는데, <laughs> 근데 이제 그거 그립 가드가 안 들어가잖아요.
그 우리 집 음식물 쓰레기통이야. <laughs> 안 들어가지.
그립 가드가 안 들어가잖아요. 버킷을 구할 때는 일단 그립 가드가 들어가는 걸로. 요즘에는 그 네모난 버킷이 나오는 데도 있더라고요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 그런 거를 또 잘못 사시면은 또 중복 투자를 할 수가 있으니까. 아니면은 그 아예 그립 가드가 합체되어 있는, 그러니까 같이 파는 세트로.
세트, 세트, 세트.
가마실은 필요 없고, 가마실은. 예.
감마실은 필요 없지. 그거는 이제 옵션이라고 봐야지.
가마실은 진짜
그리고 뭐 이렇게 방석 같은 것도 있잖아.
버킷 리드.
버킷.
네, 그런 것도 다 필요 없고, 진짜 딱 버킷 그립 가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건데, 요즘에는 이게 가격이 되게 낮아졌어.
그래갖고, 예. 그립 가드, 예. 세트, 예. 그렇죠.
9,900원인가? 그립 가드가? 뭐 그런 게 있어. 그럼 그거에 버킷 한 5,000원 정도 하거든?
아, 그래요? 아, 그럼 15,000원 정도 사면.
15,000원에 배송비까지 하면은 한 20,000원. 그 다음이 이제 뭐 카샴푸?
플라스틱, 예. 카샴푸.
요즘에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소낙스 거 하면은 7,000원, 8,000원인가? 그 정도? 10,000원, 10,000원대인가?
10,000원.
10,000원 넘지 않아요?
10,000원?
네.
10,000원이?
네, 11,000원 할걸요?
10,000원 넘어요?
11,000원 정도?
어.
카샴푸도 한 그 정도. 그 다음이 이제 타올인데, 드라잉 타올.
타월, 예. 드라잉 타월. 큰 타월이 있고, 또 요즘엔 또 이렇게 작은 타월들이 나오잖아요.
그지?
근데 작은 타월들은 이렇게 한 대 못해, 솔직히.
못하지. 짜서 써야지, 짜서.
짜서 써야 되니까 아예 그 큰 거 하나 사는 게, 예.
큰 거, 대자 하나.
예.
그리고 뭐 버핑 타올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뭐 이렇게 약간 막 타올이라고 해야죠.
좀 막타월. 코스트코 막타월.
코스트코, 아, 코스트코가 있네.
예, 코스트코 막타월. 그거 아니면은 스피드 폴리시 써야지.
그렇지.
예, 스피드 폴리시 써야지.
그런 유들 뭐 한 두세 장 있으면은, 그러면 사실 이제 그 상태 해가지고 세차 번개 나가면은 이제 추가로 만약에 한 두세 가지 더 추천을 한다.
예. 세차는 가능하죠. 이제 이 정도면 세차는 가능하죠.
저는 무락스.
아, 무락스. 무락스.
저는 플라스틱 코팅제.
무락스. 아, 플라스틱 코팅제. 난 타이어. 뭐 QD면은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요? 뭐 많잖아요. 뭐 FK 사이오도 있고, 뭐, 어?
언제적인 게 이다이오야. 도대체 이거 모르실 거야.
에프킬라. 에프킬라, 에프킬라, 다들 알잖아, 에프킬라? <laughs> 에프킬라.
칸가루 있잖아요, 칸가루.
네?
칸가루.
칸가루, 뭐, 무락스?
네. 싼 거, 3,000원짜리.
아, 칸가루 무락스.
3,000원짜리.
칸가루 무락스 그 진사에 봤을 때 걔 만드는데 원가는 어느 정도 봐요?
네.
20원 버나?
아니, 그보단 더 하죠.
통값 빼고.
통값이 있어.
<laughs> 통값이 500원 넘는데.
통값 빼고. 아, 그니까.
<laughs>
근데 내가 한 두세 명한테 이렇게 추천을 하고 막 이렇게 할 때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. 좋은 거 추천해줬던 것 같아. 내가 나중에 다시 회수할 거거든.
내가 받으려고? <laughs>
<laughs>
저는 가장 저렴한 걸 추천해줘요. 가장 저렴한 거.
아, 가격대가 부담 없는, 부담 없는.
갈 때 가장 저렴한 거. 네, 부담 없는 거.
저는 트러블 안 나는 거.
트러블 안 나. 저도 트러블 안 나는 거 플러스 유행하는 거. 더 나아가서 이제 이 친구가 업그레이드가 된 거야. 난 이제 본격적으로 디테일링 하려고 그러는데 너 뭐 쓰냐라고 물어봤을 때 얘기 한번 해봅시다.
저는 페인트 클렌저하고 뭐 브러쉬류, 그 다음에 휠 클리너, 철분 제거제, 타르 제거제, 그 다음에 어플류들, 그러니까 스펀지 어플, 테리 어플, 이 정도는 이제 좀 심화 과정으로 넘어간 거죠.
UC.
그쵸. 아,
거기까지? 컴파운드.
컴파운드하고 그 다음에 그 저먼패드.
네.
그 정도까지. 그 정도까지 하면 중급 단계까지는 이제 빠진 거다. 네, 그 정도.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<laughs> 기하급수적으로 용품이 막 늘어나기 시작하죠.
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. 그 선을 넘는 순간 이제는 못 말리지. 이제 이 친구를 못 말리지.
그쵸, 그쵸.
와, 이 친구 진짜 제대로 빠져서 어느 순간 보면은 어디 세 번 가서 폴리싱 하고 있어 거기서.
돌리를 굴리고 있을 거야. <laughs> 그치, 그쵸.
딱 우리가 준비물을 얘기해 주는데 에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.
요 다음 단계는 이제 시작하면 100만 원씩이잖아요.
그쵸. 10만 단위죠. 10만 단위다. 10만 단위.
판돈이 달라지는 거야 이제. <laughs> 갑자기 생각나는데 나 그런 사람 봤어.
이렇게 되니까.
이마트에서 마트 장 보러 갔는데 그 마트에서 약간 PB 상품 해가지고 타이어 광택제가 3,000원인가 2,500원인가 되게 싼 거 있어. 그거랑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레자왁스 두 개를 사셨더라고. 근데 그 두 개를 딱 넣어놨는데 뒤에서 와이프가 딱 보더니 물건 딱 꺼내다가 <laughs> 저쪽으로. <laughs> 아저씨가 거의, 아니 근데 이거 두 개 해봤자 5,000원이야.
<laughs> 아, 환불, 환불.
근데 아저씨 표정이 나라 잃었어. <laughs> 와이프 몰래 좀 사려다가. 그러니까 나 그런 사람들 보니까 나는 그 생각이 들더라. 아, 아직도 마트에서 남자들이 세차용품을 사고 싶어, 되게 사고 싶어 하는데 와이프 눈치 되게 보는구나 이런 느낌도 들고.
디테일링이라는 개념 자체가 좀 생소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예.
이렇게 세차용품 준비물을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재밌는 것 좀 뭐 이런 것 좀 해주세요, 이런 것도 궁금해요 라고 좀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분들이 살짝 줄어들고 있는 걸로 봐서는 내가 볼 때는 아니야, 보고 있는 사람들도 고민인 거야.
인기가 없어서 그래.
저거 디톡쇼 다음 주는 할 수 있을까?
<laughs>
좀 더 재밌는 주제로 다음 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